볼까요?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강전사님도 짬아야. 안녕.
오늘은 어떤 요리를 먹게 될까?
아, 귀여워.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찍찍.
배고파요 어서요 주방장님.
<laughs>
우선 사탄의 역을 잘게 썰어 다짐육을 준비한다. 갤럭시 SD를 꽉 짜내어 상큼한 소스를 준비한다. 롯데마켓의 알을 깨뜨려 휘저어준다.
이건 진짜 손으로 하신 건가?
재료를 섞어 잘 뭉쳐주고 잠시 숙성 탐스타트.
어라라? 응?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어, 잠깐만, 직접 찍으신 건가?
오늘은 어떤 요리를 먹게 될까?
아닌가? 아이, 모르겠어. 이거 진짠가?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AI 기술이에요?
배고파요 어서요 주방장님.
아, 구분이 안 되네?
쌀로 빚은 번을 살짝 구워내고 사탄 패티 짭짤하게 구워준다.
이것도 직작이죠? 아니, AI 아닌 것 같은데 직작 같은데?
파릇파릇 양상추와 양파피클
<laughs>
아껴둔 치즈까지 넣어준다.
아껴둔 치즈까지 넣어준다.
아, 진짜? 아, 고마워!
아껴둔 치즈까지.
아!
이렇게 만들면 이게
아껴둔 치즈.
<laughs> 치즈
무슨 소리 손님이
아껴둔 치즈까지 넣어준다.
주세요! 아껴둔 치즈 주세요!
오는데 치즈 출시 어서 와서 드셔요.
치즈.
어서 어서
아껴둔 치즈.
이것 좀 봐요 손님들이 모였답니다.
먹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껴둔 치즈 주세요!
아껴둔 치즈.
아껴둔 치즈.
치즈!
전배는 치즈까지 넣어준다.
고맙습니다. 주세요! 고마워!
아껴둔 치즈.
아니, 아껴둔 만치즈를 치즈 주세요!
냠냠짜짜. 오늘은 어떤 요리를 먹게 될까?
오늘은 어떤 요리 먹게 될까?
보글보글 냠냠짜짜.
칙칙 얌얌쩝쩝 주세요.
어서요 주방장님.
감사합니다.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에? <laughs>
오늘은 어떤 요리를 먹게 될까?
응? <laughs> 진짜 미친 직작충이잖아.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배고파요 어서요 주방장님.
<laughs> 아니, 너무 좋다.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직작하신 거 맞죠?
보글 칙칙 냠냠짜짜.
이때까지는 몰랐는데 여기 손이 나와.
오늘은 어떤 요리를 먹게 될까?
구석탱이에 여기 손이 나와요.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배고파요 어서요 주방장님. 우선 사탄의 역을 잘게 썰어 다짐육을 준비한다.
아니, 너무 귀엽다. 와, 너무 잘 만드셨다. 제 정성이 장난이 아니잖아. 아니, 그리고 아껴둔 치즈를 주신 리 어쩌고 너무 긴 종님, 세바차님, 익명의 후원자님, 별밤 별색 밤하늘님, 리미카이토종님, 리미터카이종님, 나대리님, 남바나님, 광택자님, 양양다님, 김파이저머님, 익명의 후원자님, 익명의 후원자님, 도착민자님, 내세기님 고마워. 아껴둔 치즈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고맙습니다. 맛있어요. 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근데 너무 귀엽다.
갤럭시 SD를 꽉
너무 귀엽지 않아요?
짜내어 상큼한 소스를 준비한다. 롯데마켓의 알을
너무 귀여워. 이 정성이 너무
깨뜨려 휘저어준다. 재료를 섞어 잘 뭉쳐주고 잠시 숙성 타임 스타트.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냠냠짭짭.
오늘은 어떤 요리를 먹게 될까? 보글보글 칙칙 냠냠짜짜. 배고파요 어서요 주방장님.
너무 귀여워.
쌀로 빚은 번을 살짝.
아, 너무 귀여워. 정말 정성스럽게 만든 것 같아서 보는 내내 기분이 좋았어. 옆에